다이어트 건강템 언박싱 영상입니다. 곡물 영양식, 시카패드, 무드등은 물론 묵은지찌개까지 공개합니다. 5위입니다. 건강한 하루를 위한 특별한 선택. 그린비아 당케어 곡물맛 균형영양식 36개 세트가 파격적인 할인가로 균형 잡힌 영양과 맛을 동시에 잡으세요. 지금 바로 놀라운 혜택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비플레인 시카풀 카밍패드 45매 특별 할인가 18,900원에 만나보세요. 민감한 피부도 편안하게 진정시켜주는 시카 성분. 지금 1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포근한 침실 분위기를 만들어줄 AIRASIAIRASILED USB 깃털 무드등. 은은한 노란빛과 살구빛 조명으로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해줍니다. 수유등으로도 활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 18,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제천 개복숭아, 생강, 도라지의 특별한 만남. 호흡기 건강과 기침, 감기에 도움을 주는 액상 발효 스틱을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건강한 혜택을 누리세요. 1위입니다. 더미식 묵은지 두부김치찌개 5개 세트. 깊고 풍부한 맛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6% 할인된 12,110원에 얼큰하고 시원한 묵은지 두부김치찌개를 즐겨보세요. 든든한 한 끼 식사로 최고예요.